선생님, 저희가 오늘 스승의 날이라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선생님, 사랑합니다.
선생님, 보고 싶어요. 사랑합니다.
선생님, 시방 겁나게 보고 싶어. 선생님 보고 싶어요. 선생님 행복하세요.
선생님 존경한다. 선생님 사랑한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은 우리의 꽃이랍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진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건강하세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보고 싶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지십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보고 싶어요.
잘했죠? 할 수 있죠? 힘들어도 조금만 더 힘내보게. 선생님의 따뜻한 목소리가 그립습니다. 선생님 보고 싶어요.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합니다.